자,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갈 말씀 드릴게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진짜. 이걸 진짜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생파 아니야. 아, 생파로 무슨 소대 발표를 해. 생파 누구 생파? 무슨 생파야? 첫 번째, 가왕대전 결승전 날짜 잡혔습니다. 가왕대전 결승전 날짜 잡혔어요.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십일월, 아, 세 개 있다. 세 개. 십일월 오일 결승전 드디어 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두 번째, 에이브이, 에이브이, 어, 에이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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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전시에서 그 우리 명단, 명단에서 한 명 된다고 연락 왔습니다. 왔습니다. 누군지는 아직 말씀 안 드려요. 누군지는 아직 말씀 안 드려요. 누군지는 아직 말씀 안 드립니다. 음. 누군지는 아직 말씀 못 드려요. 네, 아직 누군지는 말씀을 못 드리니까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연락 왔고요. 세 번째. 아, 이게 소대 발표냐? 이거는 중대 발표가 아니라 소대 발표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중대 발표는 진짜 여러분들이 놀랄, 엄청 놀랄 만한 일 정도가 중대 발표라고 생각하고, 어? 이 정도는 소대 발표라고 생각을 해. 세 번째, 배사관 라인업 정해졌습니다. 다음 주 시작합니다. 다음 주. 그 라인업이 누구냐? 철구, 염보성, 남순 셋이 진행합니다. 철구가, 철구가 보성이가 말했는데 철구가 확답을 받았어요. 네, 철구한테 확답을 받았습니다. 보성이가. 네, 이렇게 세 개가 일정이 돼 있네요. 세 개가 일정이 돼 있어요. 네, 이 정도면 소대 발표라고 인정하지? 이 정도면 소대 발표 인정돼? 인정돼? 이 정도면 소대 발표 인정? 음. 보성이한테 연락 받았어. 보성이한테 연락 받았어. 나는, 나는 일단 철구까지는, 철구까지 함, 철구가 해주면은 너무 고마운데, 너무 고마웠던 부분인데, 보성이가 얘기를 했는데, 어, 철구가 오케이를 때려줬대. 오케이를. 음, 오케이를 때려줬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가왕대전 결승전 십일월 오일 결승전 날짜 잡혔고, 공지를 때려드릴 겁니다. 공지를 때려드릴 거고, 두 번째 에이브이 에이전시에서 우리 명단에서 한 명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 왔으니까 그 명단은 제가 공지 또 때릴 거고, 세 번째 배사관 라인업, 이제 배사관은 다음 주에 진행할 예정인데 공지 제가 포스터 만들어서 올려놓겠습니다. 네. 감전동, 감전동에 대해서 그래. 감전동, 감전동에 그거 대해서 좀 궁금한 사람들이 많은데, 감전동이 내가 아직 봉준이한테 연락을 안 해봤는데, 봉준이가 지금 요즘에 되게 바쁜 걸로 알고 있거든? 나랑 이십사 시간 약속도 중요한데 봉준이가 지금 스케줄이 빠박한, 빼박, 빡, 빡빡한 거 알아. 단 하나의 그냥 벌칙 같다가 봉주, 스케줄이 서로 맞아, 맞아야 팬들도 솔직히 뭐 좀 보기 안 불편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 봉준이랑 따로 연락을 해가지고 취해가지고 그거는 어떻게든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좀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형들이 조금만 어 좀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다. 요거를 얘기하고 싶다. 오케이? 음.
帰り道ふざけて歩いたわけも。